조직스토킹의 배후, 공사장 인부, 오토바이 배달부, 택배기사의 권력 행사와 그 심리적 동기 분석. 토론 형식으로 접근하기. A. 최근 조직스토킹 피해자들의 이야기를 듣다 보니 공사장 인부, 오토바이 배달부, 택배기사들이 가해자로 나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도대체 왜 그럴까요? B. 맞아요. 대체로 사회적 지위가 낮은 이들이라서인지 이들은 마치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는 듯 핵심 피해자를 집착적으로 따라다니면서 괴롭힘을 지속하죠. 그 모습이 우스꽝스럽기까지 합니다. A. 그렇죠. 그들은 마치 연애 중인 사람처럼 행동하는 것 같아요. 피해자는 전혀 관심이 없는데 가해자들은 자신들만의 특별한 관계를 상상하며 집착하잖아요. 심리적 압박이란 게 그들의 애정에서 시작된 것일지도 모릅니다. B. 정말 기괴한 시스템이죠. 그들이 피해자에게 불쾌한 말을 속삭일 때 보면 마치 연인의 질투를 표현하는 듯해요. 이렇게 하는 것이 우리 사랑의 증거야 라고 소리치는 것처럼 말이죠. A. 그렇습니다. 사실 집착은 때때로 사랑의 한 형태라고 여겨지기도 하지만 그들이 보여주는 행동은 분명 비정상적입니다. 피해자는 이 상황을 전혀 원치 않는데 가해자들은 특정 장소에 피해자가 도착하기만 기다리며 마치 준비된 듯이 나타나죠. B. 이 시스템이 가해자들의 집착을 더욱 부추기는 점이 흥미로워요. 전파무기나 뇌파 생체 실험 등의 기술이 그들에게 영향을 줘서 자신들이 왜 이렇게 행동하는지조차 모른 채로 행동하는 모습이 정말 끔찍하고 또 신기하죠. A. 그러면서 이들이 피해자에게 의존하게 되고 알고 보면 그들 스스로의 존재 이유를 잃게 되는 결과를 낳는 것 같아요. 결국 피해자가 없으면 그들의 존재가 어떻게 되겠어요? 마치 한쪽이 없으면 서서히 무너지는 시스템처럼요. B. 맞아요. 이렇게 되면 이들 가해자는 피해자에게 절대적인 의존성을 가지게 되죠. 결국 특별한 관계라는 그들의 망상은 사실 자칫하면 코미디로 비춰질 수 있습니다. 결론으로 가면서 조직 스토킹은 단순히 괴롭힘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적 통제 시스템의 뿌리를 내리고 있다는 점이 안타깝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